안녕하세요, 윤제주입니다. 부모님과 함께하는 해외여행 준비하시는 분들 많으실 텐데요. 막상 준비하려고 보면 알아볼 게 정말 정말 많습니다. 이동, 먹거리, 숙소, 예산까지 챙길 게 정말 많은데요. 전국 효녀, 효자분들 주목하십시오. 오늘은 제가 다녀온 곳을 중심으로 부모님과 함께 가기 좋은 효도 해외여행지 top 5 깔끔하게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접근성, 볼거리, 음식, 숙소, 그리고 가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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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요한 자녀 입장에서 가이드 쉬움 지수까지 포함해서 총 5가지 기준으로 평가해봤는데요. 그럼 5위부터 1위까지 윤제주 픽 효도 관광 해외여행지 출발해보겠습니다. Go go! 먼저 5위는 두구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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앙마이입니다. 치앙마이는 제가 한 달 살기를 다녀왔던 지역인데요. 차분한 분위기, 푸른 녹음, 골목골목 걷기 좋은 길, 감성 카페와 로컬 맛집이 가득해서 여유와 휴식 테마의 효도 관광을 원하신다면 치앙마이가 딱입니다. 접근성은 3점인데요. 비행시간은 인천 직항 5시간 50분, 직항은 있으나 편수가 적어서 성수기에는 스케줄 제약이 생길 수도 있고요. 항공권의 경우에는 비수기 때는 20만원대 중후반, 성수기 때는 최대 60만원까지 형성되는 편이에요. 다만 주의하셔야 할 점이 치앙마이 직항이 지방공항에서 출발하는 게 거의 없기 때문에 지방에 거주하신다면 방콕에서 경유를 하거나 혹은 인천까지 가셔서 타셔야 되기 때문에 조금 번거로울 수 있는 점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볼거리는 3.5점입니다. 치앙마이는 풍요로운 자연과 고즈넉한 사원까지 뭔가 자연이 공존하는 힐링 도시인데요. 올드타운 스트리트 걷는 거, 님만해민의 카페거리, 또 포인트는 주말마다 열리는 플리마켓이 엄청 재밌고 특색 있어요. 한마디로 전통이랑 트렌디함이 모두 공존하는 매력을 느낄 수 있는 곳인데요. 부모님과 함께라면 도이스텝 사원 투어나 근교 one day 투어 또는 코끼리 보호소 체험을 하면 훨씬 더 다채로운 여행을 즐길 수 있으실 거예요. 치앙마이는 야외 관광 비율이 거의 70% 이상, 대부분 야외 활동 위주로 관광을 하기 때문에 비 오거나 너무 덥거나 하는 경우에 plan B로 실내 즐길 거리를 꼭 생각해 두셔야 되는데요. 마사지 강력 추천드리고요. 예쁜 카페나 감성 소품샵 투어, 쇼핑센터 등을 일정에 넣어두시면 훨씬 더 여유롭게 스케줄을 소화하실 수 있으실 거예요. 참고로 치앙마이는 부모님 성향이 진짜 중요합니다. 좀 많이 걷고 걸어 다니면서 소소하게 구경하면서 쇼핑 즐기신다면 정말 좋으실 것 같은데, 개인적으로는 어머니는 진짜 좋아하고 아버지는 볼 거 없다 라고 할 것 같은 그런 도시인데요. 제가 치앙마이 추천 투어 리스트는 요 더보기란에다가 다 적어 놓을게요. 음식은 4.5점입니다.
솔직히 태국 음식이 저는 제일 맛있는 것 같아요. 한국인 입맛에 너무너무 잘 맞고 익숙한 음식이 너무 많아요. 뭐 팟타이나 카오팟, 찹쌀밥, 솜땀, 푸파퐁 커리, 카오소이 등등 너무 많고, 특히 항아리 구이라고 이렇게 항아리에다가 고기 굽는 그런 전통 요리가 있는데 돼지 구이인 무껍 옴옹과 닭구이 까양까지 진짜 너무 맛있어서 이거는 그냥 맥주 도둑이고요. 전반적으로 음식이 진짜 맛있고 가격대도 착한 편이라서 미식 여행에는 진짜 최고인 것 같아요. 깔끔하고 괜찮은 로컬 식당 기준 한 끼 먹으면 한 5,000원에서 8,000원 사이에서 먹을 수 있고요. 로컬 식당부터 고급 레스토랑까지 선택지도 다양한 편입니다. 다만 주의하셔야 될 점은 향신료 이슈가 조금 있을 수 있어요. 만약 고수 이런 거 못 드신다면 마사이 팍치를 꼭 외워서 가시길 바라고요. 또한 일부 로컬 식당의 경우 위생 이슈가 있을 수 있기 때문에 부모님과 함께 가신다면 이 식당 선정만 잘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숙소의 경우 4점입니다. 10만원대면 수영장 있는 4성 정도의 부티크 리조트형 호텔이 굉장히 많고요. 10만원 이하인 경우에도 수영장 딸린 숙소가 꽤 있습니다. 특히 치앙마이는 좀 자연 view로 있는 호텔 숙소가 많기 때문에 하루 정도는 치앙마이 자연을 느낄 수 있는 호텔에 묵으신다면 이 부모님의 만족도가 확 높아질 것 같습니다. 가장 중요한 가이드 편의성은 3점입니다. 생각보다 점수가 중간이라서 의아해 하실 수도 있는데요. 치앙마이의 경우 일단 대중교통이 그냥 없는 수준이고요. 대부분 교통이 택시 위주라서 이동할 때마다 이 자녀분들이 이제 어플을 잘 써서 이렇게 불러야 합니다. 그래도 도시가 작은 편이라서 한 지점에서 한 지점까지 이동하는데 20분 내면 충분하고 택시 가격도 저렴한 편이라서 사실 편하기는 정말 편하거든요. 그런데 말입니다. 택시의 경우 피크 타임 같은 경우에는 이 잘 안 잡힐 때가 있고요. 또 먼 거리를 갈 때는 이 기사님과 흥정을 해야 되는 이슈가 있을 수 있어요. 그래서 자녀분들께서 항상 이 휴대폰을 들고 이제 어플로 택시 기사와 소통을 조금 해야 하는 그런 점이 있을 수 있고, 또 만약에 근교 one day 투어 간다면 투어 예약 관리까지 조금 해야 되기 때문에 이동 자체는 편하지만 그 이동을 예약하는 과정이 조금은 번거로울 수 있는 점 유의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결론은 치앙마이는 이것저것 구경하면서 맛있는 거 먹으면서 여유롭게 힐링하는 여행을 원하신다면 무조건 강추입니다. 4위는 싱가포르입니다. 저는 정말 싱가포르 처음 갔을 때 와, 이런 곳이 있어? 라는 느낌이었어요. 일단 뭔가 건물이 되게 크고 삐까번쩍하고 뭔가 미래 도시에 온 듯한 그런 기분이었어요. 결정적으로 대형 랜드마크인 마리나 베이 샌즈가 주는 그 감동이 정말 크더라고요. 접근성은 3점입니다. 비행시간의 경우 인천 직항 기준 약 6시간 30분으로 인천 포함해서 부산, 제주까지 지방 쪽에도 직항 노선이 있고 다양한 항공사가 다수 운항하고 있어서 선택의 폭이 넓다는 장점이 있어요. 항공권 금액은 왕복 20에서 50만 원 정도로 시즌 따라 변동성이 조금 있는 편이고요. 공항에서 도심까지도 택시로 약 20분 정도라서 접근성 좋고요. 또한 싱가포르 창이공항이 정말 대표적인 공항이다 보니까 비행기만 내렸는데도 진짜 쾌적하고 <laughs> 여행 온 것 같고 와, 너무 이국적이고 좋더라고요. 관광 다양성은 4.5점입니다. 마리나 베이 샌즈와 가든스 바이 더 베이 같은 랜드마크는 물론 센토사 섬의 리조트와 유니버셜도 있고요. 차이나타운, 리틀 인디아, 아랍 스트리트처럼 다양한 문화가 공존하는 이색거리들이 굉장히 많아요. 특히 마리나 베이 샌즈를 바라보는 그 view, 야경이 정말 압도적으로 너무 멋있습니다. 도심 속 열대 정원과 각종 문화유산, 미래형 건축물까지 한 곳에서 만나볼 수 있어서 정말 작은 도시 안에 세계가 담긴 듯한 매력을 느낄 수 있어요. 실내외 밸런스도 굉장히 좋았는데요. 가든스 바이 더 베이 안에 있는 플라워돔 포함해서 식물원을 간다면 반나절 정도 푹 보내기 좋고요. 마리나 샌즈 베이 쇼핑몰만 가도 그냥 눈이 돌아가고요. 특히 가든스 바이 더 베이 간다면 저녁에 하는 슈퍼트리 쇼는 꼭 봐주세요. 한마디로 날씨가 조금 흐리거나 비가 오더라도 실내로 대체할 수 있는 관광지가 꽤 많아서 관광하기가 너무너무 좋은 곳입니다. 음식의 경우 3.5점입니다. 싱가포르 식문화가 다양한 민족이 섞여서 탄생한 곳이기 때문에 좀 퓨전, 다문화적 성격이 강한데요. 중국, 말레이시아, 인도 요리 등 다양한 아시아 음식을 즐길 수 있어요. 칠리 크랩, 락사, 사테, 카야 토스트 등 친숙한 메뉴도 있고 친숙하지 않은 메뉴도 있는데 전반적으로 향신료가 조금 있어서 호불호가 약간 갈릴 수 있고 또한 식사 물가도 다소 높은 편으로 좀 괜찮은 일반 식당에서 한 끼 정도 먹으면 15,000원에서 20,000원 정도 예산은 잡으셔야 돼요. 참고로 저는 차이나타운에서 먹은 꼬바로우와 양꼬치가 제일 맛있었거든요. 싱가포르는 전체적으로 다양한 나라의 음식을 맛볼 수 있기 때문에 식당 성적만 잘 한다면 미식 만족도를 더 업그레이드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숙소의 경우 2점입니다. 싱가포르 물가가 아무래도 조금 있는 편이고 그 중에서도 특히 숙소 비용이 조금 부담이 되는 부분이 있어요. 마리나 베이 샌즈가 이 1박에 한 60만 원에서 100만 원까지 하기 때문에 만약에 마리나 베이를 가신다면 이 예산 부담이 조금 될 수는 있어요. 여기서 꿀팁이 있습니다. 바로 마리나 베이 샌즈가 보이는 view가 있는 그 반대편의 호텔을 예약하시면 오히려 좋아입니다. 낮부터 야경까지 이 랜드마크 view를 보면서 호텔에서 묵을 수 있고 가격대도 마리나보다는 더 저렴하기 때문에 가성비 좋은 대안이 될 수 있어요. 참고로 한 10만 원대 정도의 숙소라면 좀 호스텔이나 이코노미 위주의 숙소가 많고 좀 편안한 3성 이상 숙소를 원한다면 20만 원대 이상은 기본, 좀 3, 4인 가족분이라면 3, 40만 원 정도는 예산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여기까지 들었을 때 싱가포르 생각보다 많이 비싸네? 여행하기 좋은 건가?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지만 여행하기 정말 좋습니다. 왜냐? 가이드 편의성 싱가포르 5점입니다. 5점 만점 드립니다. 그 이유는 일단 치안, 영어, 인프라 3박자가 최고입니다. 영어가 통용되고 있기 때문에 웬만한 의사소통 문제 없고요. 치안도 좋은 편이라서 좀 저녁 시간 거리도 굉장히 활발하게 잘 되어 있고 거리가 진짜 깨끗합니다. 무엇보다 교통 체계가 완벽해요. 대중교통 너무너무 잘 되어 있고요. 너무너무 쾌적하고요. 택시 비용이 조금은 부담스러울 수도 있지만 막 손 떨려가지고 결제 못할 정도는 절대 아니거든요. 또한 싱가포르가 너무 좋은 게 주요 관광지가 이렇게 몰려있는 편이고 되게 작아요. 한 블럭에서 한 블럭 정도만 잘 이동해두면 이쪽에서 한 반나절 보내고 또 한 블럭 이동하면 이쪽에서 반나절 보내고 이런 식으로 일정을 짤 수 있어서 굉장히 편안하고요. 만약 부모님과 함께 가셔서 조금 더 여유로운 휴양 원하신다면 센토사 섬 쪽으로 넘어가서 리조트 1박 하는 거 좋을 것 같고요. 만약에 아이와 함께 한다면 이 유니버셜 가는 것도 너무너무 좋습니다. 결론, 싱가포르는 비용 예산만 괜찮다면 부모님과 함께 세련된 도시에서 최상의 경험을 할 수 있는 여행지예요. 부모님이 약간 관광파다, 도시파다 라고 한다면 싱가포르는 절대 실패하지 않습니다. 다음 3위는 바로바로 홍콩입니다. 홍콩은 정말 맛과 쇼핑, 야경까지 올인원 모든 것을 즐길 수 있는 도시인데요. 특히 부모님 세대가 이 홍콩 영화가 되게 붐이었던 시대이기 때문에 이 부모님 취향을 저격할 수밖에 없는 그런 스팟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냥 트램에 그냥 앉아만 있어도 너무너무 재밌고 골목골목 구경하면서 사진 찍고 야경 보고 쇼핑하는 그 재미가 너무 좋더라고요. 접근성의 경우는 4점입니다. 먼저 비행기의 경우 인천 직항으로 3시간 50분 정도고요. 인천 포함해서 제주도, 그리고 부산, 대구 등 지방으로도 노선 편수가 많아서 접근성이 굉장히 좋아요. 항공권의 금액은 10만 원대 후반부터 한 30에서 40만 원대 정도로 편차가 조금 있는 편이긴 하나 이 특가 가격만 잘 초이스하면 10만 원대부터 갈 수 있어서 굉장히 합리적인 여행을 즐길 수 있는 곳이에요. 또한 홍콩 공항에서 시내까지는 공항 철도 기준으로 30분 정도면 도착할 수 있어서 도심 접근성도 좋습니다. 관광 다양성의 경우 4점입니다. 홍콩 하면 정말 빽빽한 도시 빌딩이 생각이 나는데요. 와, 이 빌딩 view도 너무 멋있고 ocean view도 보이고요. 전통이 살아있는 골목골목 로컬 거리가 포인트인데요. 정말 과거와 현대가 공존하는 그런 느낌이 있어서 엄청 힙한 여행지로 느껴지더라고요. 특히 홍콩 하면 대표 명소인 이 침사추이 쪽, 그리고 스타의 거리와 이 해변 산책로까지 view 너무 끝내주고요. 소호 거리, 란콰이퐁의 이 펍 밤문화까지 밤낮으로 즐길 거리가 가득하다는 게 큰 매력이었어요. 여기에 너무너무 좋았던 거는 2층 버스와 트램인데요. 한국은 물론 이 주변 국가에서는 잘 못 보는 그런 대중교통이다 보니까 너무 재밌고, 또 홍콩은 페리도 대중교통 중 하나인데 유람선 타는 느낌을 느낄 수 있어가지고 굉장히 재밌었습니다. 음식의 경우 4점입니다. 홍콩은 정말 대표적인 미식 도시잖아요. 딤섬, 완탕면, 광동식 요리부터 미슐랭 맛집까지 좀 수준급의 음식 식사가 많고 한국인의 입맛도 꽤 맞는 편입니다. 다만 일부 식당은 향신료로 인해서 호불호가 있을 수가 있고, 홍콩이 또 독특한 합석 문화가 있어요. 좀 테이블도 작은 편이고 가게도 조금 좁은 편인데 이 부모님께서는 조금은 불편할 수도 있을 것 같다는 점, 그것 때문에 마이너스 0.5점이고요. 또 추가로 홍콩은 식비 그리고 물가가 조금 비싼 편이에요. 좀 괜찮은 식당에서 한 끼 정도 먹는다면 한 15,000원에서 20,000원 정도는 잡으셔야 되고, 또 미슐랭 식당 고급 레스토랑 가신다면 한 두세 배 예산은 잡으셔야지 충분히 드실 수 있기 때문에 요거 때문에도 마이너스 0.5점, 그래서 총 4점입니다. 이렇게 들으시면 아, 홍콩 식비 너무 많이 나오는 거 아니야? 조금 걱정되실 수도 있는데요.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왜냐하면 홍콩은 간식 먹을 게 너무 많아요. 제가 얼마 전에 홍콩 갔다가 에그타르트를 한 6개 <laughs> 먹고 왔는데 정말 중간중간에 간단하게 에그타르트나 빵 같은 거, 그리고 밀크티 요런 간식을 먹으면서 다니다 보니까 실질적으로 하루에 막 한 끼 정도 레스토랑에서 조금 푸짐하게 먹고 나머지는 간식, 나머지는 로컬 식당에서 한 끼 이렇게 먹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생각보다는 많이 안 될 수도 있다. 일정과 이 식사 장소 선정만 잘 한다면 이 식비는 충분히 조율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숙소의 경우 3점입니다. 홍콩 호텔은 대표적으로 숙소 가격이 조금 비싸고 룸도 작은 편이에요. 일반적으로 10만원대 정도 숙소면 그냥 원룸 사이즈 정도의 크기라서 1인이나 많아도 2인 정도 묵기 적당하고요. 3성급 이상의 쾌적한 룸을 원하신다면 최소 한 20만원대 정도는 생각해 주시는 게 좋고, 가족여행 가신다면 숙소 1박에 한 30만원 정도는 예산을 잡아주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제 부모님의 경우에는 이 숙소 막 너무 비싸다고 하면 약간 질색을 하는 경향이 조금 있거든요. 이 놀러 왔는데 밖에 나가서 놀아야지 약간 요런 마인드가 조금은 있기 때문에 이것도 이 부모님의 성향에 따라서 좀 조율해서 결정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가이드 편의성은 4점입니다. 홍콩은 정말 지하철, 버스, 페리까지 대중교통 인프라가 너무너무 잘 되어 있어서 이동하기 너무 편합니다. 다만 이 주말 저녁에는 인파가 꽤 있는 편이고 길을 건너는데 육교나 이런 도보 이동이 꽤 있어서 이 동선 이동, 부모님 체력 관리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또한 영어가 대부분 소통이 되지만 일부 로컬 식당에는 이 영어가 안 통하는 경우도 있어서 번역까지 좀 해주셔야 될 것 같고요. 택시 비용이 조금 비싼 편인데다가 대부분 현금 결제만 가능해서 막 택시를 팍팍 타고 다니기에는 조금 힘들 수도 있는 곳이에요. 한마디로 홍콩은 대중교통 이용과 이동 자체는 쉽지만 좀 동선 계획과 좀 현장 즉각적인 대응이 꽤 필요한 곳이고, 결정적으로 홍콩은 뭐 반나절 투어나 뭐 원데이 투어 요런 게 딱히 할 게 없어요. 한마디로 이 자녀분들이 이 여행 시작과 끝을 옆에서 이제 밀착 케어를 해야 하기 때문에 가이드 점수가 마이너스 1점, 총 4점 드리겠습니다. 결론! 홍콩은 맛집부터 쇼핑, 관광, 야경까지 모두 챙길 수 있어서 웬만하면 실패하기 힘든 여행지인데요. 다만 맛집과 숙소 선정이 꽤 중요하고 이 여행 일정 코스를 잘 짜는 게 너무너무 중요한 곳이에요. 참고로 홍콩 추천 코스나 꿀팁이 궁금하다면 제가 이 올린 총정리 영상이 있으니까 요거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2위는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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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만입니다. 대만은 진짜 가성비 최고, 실패 없는 효도여행의 끝판왕이라고 저는 생각이 합니다. 짧고 부담 없는 거리에 맛있는 음식 많아, 관광거리 많아, 가성비도 좋아, 그냥 좋아요. 대만은 한 번도 안 가보셨다면 무조건 가시면 되는 여행지라고 생각합니다. 접근성의 경우 5점입니다. 인천 직항 기준 2시간 40분으로 가장 최단거리고요. 지방 출발하는 항공권 다수 있어서 접근성, 편수 너무너무 좋습니다. 항공권도 한 10만원 중반대에서 20만원 중반대 정도로 형성되어 있어서 저렴한 편이고요. 성수기에도 20만원 후반에서 한 30만원 정도라서 가성비가 가장 좋아요. 또한 대만 타이베이 공항에서 도심까지는 지하철로 한 35분 정도 소요되고 택시로도 40분 정도 이동 거리라서 적절한 수준인 것 같습니다. 관광 다양성의 경우 5점입니다. 도시, 자연, 전통, 온천까지 테마가 정말 정말 다양해요. 대만은 여행자 입장에서 너무너무 좋은 게 코스, 볼거리가 약간 국룰처럼 딱딱 나누어져 있어요. 타이베이 시내 도심에서 스트리트 구경, 먹방 구경, 조금 올라가서 말할 수 없는 비밀 촬영지였던 홍마오청부터 단수이, 페리 풍경, 일몰 그런 거 구경 싹 하고, 또 대만 하면 빠질 수 없는 게 야시장이에요. 각종 야시장이 골고루 분포되어서 야시장 투어만 해도 하루 끝나고요. 특히 부모님께서 너무너무 좋아하실 만한 이 온천, 온천이 정말 유명하고 가격도 가성비가 좋아서 이 온천 한번 일정에 싹 넣으면 부모님 만족도 완전 up되고요. 대만 검색하면 바로 뜨는 이 예스 진지 투어. 자녀 입장에서는 이 투어 참석만 하면 하루 가이드 안 해도 됩니다. 너무너무 편하네요. 이 미팅 포인트 가기만 하면 모든 게 일사천리로 착착착착 진행되고요. 무엇보다 투어 가격이 진짜 저렴한데요. 버스 투어의 경우 1인 한 10,000원 초반대부터 참여할 수 있는 상품이 너무 많아요. 만약에 가족끼리 조금 더 프라이빗하게 가고 싶다고 하시면 택시 투어도 너무너무 잘 되어 있거든요. 4인, 5인 정도 가족이고 하루 통째로 원하는 코스로 간다고 하시면 이 20만 원 절대 아깝지 않은 금액이거든요. 대만 투어는 이 자녀에게 한 줄기 빛과 같은 그런 투어입니다. 부모님과 효도여행 간다? 아무따 무조건 투어 참석하세요. 대만 음식의 경우 5점입니다. 대만 맛있는 음식 너무너무 많죠. 대표적으로 우육면, 샤오롱바오, 펑리수, 지파이, 망고빙수, 버블티 등등 친숙하면서도 맛있는 음식이라서 이 부모님은 물론 누구나 맛있게 먹을 수 있고요. 가격도 합리적인 게 굉장한 장점입니다. 좀 괜찮은 식당에서 한 끼 정도 먹는데 10,000원 초중반이면 충분히 배부르게 식사할 수 있고요. 웬만한 식당 정말 다 실패 없이 너무너무 맛있게 먹은 것 같아요. 숙소의 경우 3점입니다. 홍콩과 비슷하게 대만 숙소도 조금 작은 편이에요. 한 10만 원대면 깔끔한 비즈니스 호텔 느낌으로 좀 쾌적하고 넓은 공간 숙소 원하신다면 최소한 20만 원 중반 후반 정도 예산을 잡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또한 대만도 홍콩과 마찬가지로 관광 위주의 일정이다 보니까 호캉스, 좀 고급 호텔보다는 좀 잠만 자는 좀 깔끔한 가성비 좋은 숙소를 선택하는 경우가 많은데요. 부모님의 성향에 따라서 숙소 초이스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가이드 편의성 눈치채셨죠? 5점입니다. 지하철 대중교통 너무너무 잘 되어 있는 데다가 지하철에 한국어로 안내판이 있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이 자녀 입장에서 어려울 게 하나도 없습니다. 택시의 경우에도 한국과 비슷 정도라서 부담 없이 탈 수 있고요. 자녀 입장에서 이보다 더 좋은 곳은 없습니다. 대만은 한마디로 비행시간도 짧고 음식도 맛있고 일정 짜기도 너무 쉽고 인프라도 너무 잘 되어 있어서 효도여행으로 절대 절대 실패 없는 곳. 제가 이렇게 대만을 극찬했는데요. 과연 대만을 이길 1등 해외여행지는 어딜까요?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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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두두두두두두 마카오입니다. 마카오 하면 보통 홍콩이랑 같이 묶어가는 곳, 뭐 홍콩에서 당일치기 갔다 오는 곳이라고 많이들 생각하시는데요.
아닙니다, 여러분. 마카오가 제가 생각한 진정한 가성비 효도 여행하기 너무너무 좋은 도시예요. 짧고 알차게 럭셔리하게 즐길 수 있는 게 포인트. 럭셔리가 포인트예요. 그 이유는 호텔 퀄리티가 진짜 너무너무 좋아요. 애초에 호캉스 하러 이 마카오에 오는 거기 때문에 만족도가 높아질 수밖에 없어요. 부모님께 편안함과 고급스러움을 동시에 선물할 수 있는 곳 마카오입니다. 접근성의 경우 4점입니다. 인천 직항으로 비행시간 4시간 정도에 지방에서 출발하는 항공편도 꽤 있는 편이라 접근성 좋고요. 비행기 가격은 10만원 후반대에서 한 30만원 중후반대로 엄청 가성비 좋게 여행을 하실 수 있어요. 무엇보다 공항에서 호텔, 리조트까지 뭐 택시 한 10분이면 바로 도착하고요. 특히 셔틀 버스가 있는데 이게 다 싹 다 무료입니다. 정말 알차게 이용하실 수 있어요. 관광 다양성의 경우 4점입니다. 제가 마카오는 호캉스다 라고 해서 뭐 호텔에만 있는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요. 마카오가 또 너무너무 좋은 게 도심 구경을 할 수 있는데 하루에서 한 1.5일 정도 딱 돌면 완벽하게 볼 수 있는 코스예요. 구시가지 쪽으로 가면 세계 문화유산으로 지정된 포르투갈풍 건축물, 골목길이 굉장히 많은데요. 세나도 광장, 성바울 성당 유적, 콜로안 빌리지 같은 그런 조금 힙하면서도 유럽 느낌 나는 그런 골목들이 엄청 많아서 그냥 거리 곳곳 구경하면서 산책하고 맛있는 식사 먹고 간식 먹고 사진 찍고 둘러보기 딱 좋고요. 또 House of Dancing Water 같은 좀 수준 높은 공연도 있고 나이트 버스 투어까지 있어서 알차게 관광 즐길 수 있어요. 또한 마카오는 아시아의 라스베이거스라고 불릴 만큼 호화로운 호텔이 많고 쇼도 많고요. 대형 카지노에 야경까지 끝내줘서 이 뭐 호캉스라고 표현을 했지만 호캉스라기보다는 호텔 투어, 호텔 구경이라고 할 정도로 볼거리가 가득합니다. 꼭 내가 묵는 호텔이 아니더라도 모든 호텔을 그냥 자유롭게 돌아다니면서 구경할 수 있고요. 호텔마다 뭐 삐까번쩍 뭐 너무너무 예쁘고 막 분수쇼 막 나오고 막 에펠탑 있고 런던 막 탑 있고 그냥 마카오를 갔을 뿐인데 부모님께 뭔가 유럽 <laughs> 여행을 경험시켜 드릴 것 같은 그런 뭔가 만족감, 무언가의 뿌듯함을 함께 느낄 수 있는데요. 짧은 일정에 호캉스와 관광 모두 누리고 싶다면 마카오가 정답입니다. 다만 딱 한 가지 아쉬운 거는 뭐 호캉스를 선호하시지 않는 부모님이라면 조금 심심하다라고 느껴질 수도 있기 때문에 마이너스 1점을 줬는데요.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호텔 종류가 너무 많고 호텔마다 특색이 있어서 제 생각에는 싫어할 사람은 없을 것 같아요. 음식의 경우 3.5점입니다.
마카오는 포르투갈의 영향을 많이 받아서 포르투갈식 요리나 호텔, 뷔페 이런 게 굉장히 많고요. 또 홍콩과 비슷하게 에그타르트 같은 디저트 퀄리티도 굉장히 높아요. 다만 로컬 식당의 경우 선택의 폭이 조금은 제한적이고 식사가 호텔 중심 식사가 될 가능성이 꽤 높습니다. 그래서 가격대가 전체적으로 조금 있는 편인데요. 다만 호텔의 경우에도 입점 내 식당 종류가 가성비 식당부터 좀 고급 레스토랑까지 종류가 많기 때문에 잘 찾아서 골라가시면 좋을 것 같고요. 로컬 식사의 경우 한 끼 15,000원 정도, 호텔 식사는 한 끼 한 3만 원 정도 잡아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한마디로 맛의 수준은 높은 편이지만 다양성 면에서는 조금 아쉬울 수 있어서 이 메뉴 구성을 잘 짜는 게 중요할 것 같고요. 여기서 추가로 하나는 조식을 꼭 신청하십시오, 여러분. 그러면 하루가 굉장하게 편해질 겁니다. 숙소의 경우 예상하셨겠지만 5점입니다. 부모님과 함께하는 여행에서 사실 너무너무 중요해요. 5성급 호텔, 리조트를 합리적인 가격에 경험할 수 있어서 이 호텔 자체가 여행이 되는 곳이 바로 마카오인데요. 이 비수기에는 5성급 호텔을 한 10만 원대부터 호캉스를 할 수 있습니다. 다만 성수기의 경우에는 비용이 오르기는 하지만 그래도 한 30만 원 중후반대부터 베니시안 같은 유명한 호텔 호캉스 할 수 있고요. 정말 호텔에만 있어도 너무 만족스러우실 거예요. 가이드 편의성의 경우 5점입니다. 도시 자체가 좀 작기 때문에 호텔, 관광, 식당 다 몰려 있어서 일정 짜기가 너무 쉽습니다. 또한 웬만한 호텔 안에서 식사, 관광이 다 해결되니까 하루 정도는 호텔에서 호캉스 싹 하고 하루 정도는 도심 그냥 한번 쑥 갔다가 한 바퀴 싹 돌고 돌아오고 또 남은 시간에는 또 호텔에서 호캉스하고 호텔 투어하면 마카오 한 3박, 2박 3일, 3박 4일 그냥 갑니다. 또한 영어도 굉장히 잘 통하고요. 제가 느끼기에는 이 전반적인 이 서비스 시설이 엄청 엄청 높았습니다. 자녀분들이 동선 짜고 여행 일정 계획하는 것도 쉽고요. 여행지 도착해서 부모님 가이드 하기도 너무너무 쉬운 최고의 여행지입니다. 결론! 짧은 일정에 편안하면서도 고급스러운 여행을 원한다. 호캉스를 사랑하는 부모님이 계신다. 무조건 마카오입니다, 여러분. 마카오 1등! 자, 이렇게 윤제주 픽! 부모님과 함께 가기 좋은 해외여행지 top 5를 소개해드렸는데요. 이 표, 점수표를 보면 아시겠지만 사실 점수가 막 그렇게 많이 차이 나지는 않아요. 부모님의 성향, 출발 날짜, 항공권 가격, 날씨, 예산 등 상황 보면서 good choice 하시기를 바랄게요. 또한 제가 효도여행이라고 말씀드리긴 했지만 여행 초보나 혼여행, 아이와 함께하는 가족여행으로도 적용할 수 있는 내용이니까요. 참고하셔서 행복한 여행 되시기를 바랍니다. 혹시 왜 일본은 없어요? 라고 하실 수도 있는데요. 일본은 워낙 많이 가시니까요. 이번 윤제주 픽에서는 제외는 했고요. 또한 중국과 베트남도 많이 가시지만 제가 아직 두 나라를 가보지가 않아가지고 아쉽게도 비교를 할 수가 없었습니다. 제가 만약 추후 두 나라 혹은 더 많은 나라를 다녀오게 된다면 요 효도여행 해외여행지 업데이트 버전으로 한 번 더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소개해드린 해외여행지 중 어떤 곳을 가장 가보고 싶으신가요? 혹은 부모님과 함께 가기 좋은 여행지 더 추천해 주실 곳이 있다면 이 댓글로 마구마구 의견 남겨주세요. 또한 오늘 영상에서 궁금한 내용 있다면 댓글로 질문 남겨주시면 제가 아는 선에서 상세하게 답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추가로 각 여행지별 윤제주가 정리한 영상 컨텐츠들이 굉장히 많으니까요. 한 번씩 같이 봐주시면 너무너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영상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저는 또 다른 콘텐츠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안녕!